예, 안녕하세요. 백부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한 주간의 흐름, 주간 매매 가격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부동산은 항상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흐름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이 주간 흐름을 살펴보기 전에 간단하게 뉴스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100주 연속, 최근까지 100주 연속 전세값 오름세 한 번도 안 꺾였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서울 아파트 그 전세난에 서민들이 고통받고 있다. 지금 동작구에 전세로 살고 있는 신모 씨, 9월 전세 만기를 앞두고 금융권 대출을 되도록 많이 끌어모으고 있다. 대출을 많이 받으려고 한대요. 자, 현재 보증금 2억 3천만 원에 월세 30만 원 조건으로 살고 있는데 집주인이 보증금을 3억 4천만 원 올려주지 않으면 실거주하겠다라고 통보해 왔기 때문이다. 자, 집주인이 들어온다고 하면 이 플러스 2년, 그러니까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못하죠. 자, 그런데 이제 또 최근에 집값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집주인들이 비과세를 좀 받기 위해서 2년 실거주 하려고 들어오려고 이제 세입자에게 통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좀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신 씨는 집값이 이미 너무 많이 올랐지만 보증금을 올려주느니 차라리 내 집을 대출받아서 산 뒤에 이자를 갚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무주택자분들도 지금 이렇게 전세 보증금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간 아파트, 지금까지 집을 안 샀는데 이 많이 올라간 아파트 가격적으로 부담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대출도 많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그래서 6억 원 이하의 주택군으로 좀 수요가 사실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 좀 서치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 자, 그런 얘기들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 정부 정책 나올 때마다 전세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 정책 나올 때마다 보증금은 많이 올라갔다. 이건 누구 부담이죠? 서민 부담입니다. 근데 서민을 위해서 정책을 냈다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졸속으로 급속으로 만들다 보니까 사실 소급 적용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장에서 어떤 파급 효과가 일어날지 어떤 부작용이 일어날지 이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정책을 펼치다 보니 좀 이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없어져야 될 법도 지금 있는 것 같은데 뭐 그게 없어질지 뭐 모르겠습니다. 없어지진 않겠죠.
월세 비중은 늘고 중저가 전세는 감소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앞으로 계속 가면 갈수록 이 반전세, 예, 그러니까 보증금이 많이 올라갔는데 이 올라간 차익만큼 월세로 사는 형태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월세 비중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대한민국 이 임대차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까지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왔고, 하반기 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상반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뉴스 많이 나올 거다. 근데 최근에 이 6월달 이후부터 이제 후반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후반전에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최근에 보게 되면 수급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전세난과 관련해서 좀 우려의 목소리, 자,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상반기 때 이 하반기에 어느 정도 예측되는 부분들 몰랐을까요? 모르진 않았겠죠. 근데 그때 당시에 그 기준으로만 뭐 안정화가 되고 있다, 또는 이제 뭐 주택 가격이 폭락한다, 뭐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사실 그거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니고 그 있는 그대로 좀 말씀드리는 편인데, 사실 지금 근본적인 문제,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뭔가 안정화를 찾는다, 뭐 지금 안정화가 되고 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전월세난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사전 청약 있죠. 상계신도시 이거 끝나게 되면 그 이후에 당첨 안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3기 신도시 청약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무주택자 유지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럼 그 사람들 어디서 사냐고요? 전세나 월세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세금 부담 때문에 또 실거주 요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집값도 많이 올라갔고요. 그래서 집주인들이 본인의 집으로 이 세입자에게 통보를 해서 나 들어가겠다라고 하는 경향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거든요. 제 주변에도 진짜 많이 발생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에 상당히 우려스러운 상황이라는 걸 지금 뉴스에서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봤고요. 주간 매매 가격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 저번 주보다 이 아파트 주간 매매 가격 동향 좀 상승을 했고요. 자, 서울 같은 경우에도 전주 대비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번 주 그 서울 같은 경우에는 좀 이 특징 지역이 이 노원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파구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 두 지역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강북구에서는 요 창동이라든가 상계동, 뭐 중계동, 월계동, 자, 이쪽 해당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가격 계속 많이 상승한 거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쪽 해당 지역에 하계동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릉동일 때 이쪽은 조금 이 상계동이나 창동이나 월계동이나 또는 요 그 중계동 일대보다는 같은 강북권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좀 가격이 좀 상승률이 좀 더뎠다. 그래서 실거주를 목적으로 좀 주택을 알아본다 그러면 요런 지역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 지역들도 지금 물건이 많이 딸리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일단 이쪽 해당 지역은 꾸준하게 앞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텐데, 일단 이쪽 해당 일대에 정비사업 기대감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 노원구는 또는 이 도봉구 같은 경우에는 정비사업을 기대하는 그런 물건들 중심으로 앞으로도 이제 상승을 하고 또 관심을 많이 받을 것 같고요. 또한 이 아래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광진구죠. 광진구 같은 경우에는 광장동이라든가 이 자양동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주요 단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남권에서는 일단 서초구죠. 여기가. 그래서 반포나 방배동 정비사업 기대감이 있는 단지, 그리고 이제 중대형 평수가 좀 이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이제 송파구 쪽에서는 오금동이라든가 또는 주요 단지, 그리고 잠실동에 이제 재건축 단지 있죠. 재건축을 위주로 이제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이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압구정동이라든가 대치동 재건축 위주로 상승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여의도라든가 또는 이쪽에 이제 신시가지 목동 있죠. 자, 그래서 오래된 아파트 바로 재건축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또 이제 허가구역 지정 이후에는 일단 그 상승폭이 좀 축소는 되기는 했다. 그런 특징적인 부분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 송파구라든가 또는 이 강남구 또는 서초구에서 이주 수요가 이제 점차적으로 발생이 될 텐데, 일단 매매가보다는 전세가의 흐름을 이제부터는 좀 살펴봐야 되는 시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반기에 이 이주 수요가 이 서울 전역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그 영향에 의해서 이 매매가라든가 또는 시장의 수급 밸런스가 더욱더 악화됨으로 인해서 또 이제 가격적인 변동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세가를 좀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강남 3구의 전세가. 지금 이번 주 특징 지역인 이 송파구 같은 경우에도 뭐 매매나 지금 거래는 좀 한산한 편이고요. 지난 3월에 그 정밀안전진단 D등급을 받았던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있고요. 또 이제 리모델링 추진 중인 문정시영, 가락 쌍용 1차 등이 강세를 보였던 지역이에요. 근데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잠실동, 자, 그 외 지역들도 지금 대출 규제라든가 15억 원 넘어가면 뭐 대출 안 나오죠. 이 해당 지역 가면은 뭐 15억 원 넘어가는 아파트 진짜 많잖아요. 진짜 많아요. 자, 이런 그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매도 호가는 일단 상승 중이지만 거래는 잘 안 되고 있는 특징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낮에 임장을 좀 재개발 구역 좀 몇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하도 더웠거든요. 진짜 땀 많이 흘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위를 먹어서 그런지 제가 많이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인천 보도록 하겠는데요. 저희 인천 전반적으로 저번 주보다 좀 강하게 강하게 지금 치고 나오는 모습인데, 자, 특히 이제 계양구라든가 또는 부평구 그리고 연수구가 좀 강하게 이번 주에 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인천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제가 이 부평구 일대에 있는 재개발 구역 몇 군데를 좀 다녀봤는데, 지금 재개발 지역은 그래도 좀 잠잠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동성이 있을지 또 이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 지역이 이제 부평의 그 재개발 정비사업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하여튼 이쪽 일대 부평 그 삼산동이라든가 또는 이제 주거환경 개선 기대감이 있는 이런 재개발 재건축을 위주로 지금 앞으로 좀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 지금 아파트 단지로 본다 그러면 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이제 연수구인데요. 연수구 같은 경우에는 이 선학동이라든가 또는 이 연수동이 있습니다. 그 연수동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자, 인천 서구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불로동이라든가 또는 청라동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미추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안동에 있는 재건축이나 또는 판교 도화동 중저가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쪽에 계양구가 있죠. 계양구는 좀 특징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계양구에는 일단 병방동이라고 있어요. 병방동. 제가 요즘에 자주 얘기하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이 병방동 일대에 저평가된 구축단지, 자, 중심으로 이제 투자 수요가 늘고 있고, 이거 좀 됐습니다. 자, 최근 1, 2주 사이에도 지금 가격이 급상승세로, 자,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매도자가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이거 더 올라갈 것 같은데 물건 걷어들여. 자, 그래서 물건 걷어들이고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 지금 매도자 우위 시장이고요. 좀 거래하기가 쉽지 않다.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주변에 이제 부천 대장 3기 신도시라든가 또는 계양 신도시, 자, 이 주변이 바로 요 계양구 이 병방동 일대잖아요. 자, 이쪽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이제 계양 테크노밸리 배후 수요로 두고 있고요. 또 이제 계양 신도시 개발 호재도 자, 있기 때문에 투자자라든가 또는 3기 신도시 진입을 하기 위한 이 무주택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지역이다. 왜? 일단 전세가도 저렴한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이쪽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 시장, 서울, 경기, 인천, 뭐 중심적으로 보면 전주보다 좀 상승을 했고요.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전주보다 상승을 했습니다. 평균적으로. 자, 그런데 이제 색깔을 보시면 지금 아직까지는 노란색, 그리고 이제 진한 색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경기도인데요. 자, 경기도 진짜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경기도는 뭐 하나하나 다 얘기 드리고 싶은데 좀 특징 지역들, 좀 그래도 강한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요번 주에 지금 안산이라는 지역, 특히 단원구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한 이 경기도 시흥시 같은 경우에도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일단 이 시흥시와 안산시 같은 경우 이 서해선 라인이라든가 또는 이 철도 노선이 정말 많이 깔려 있고 계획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교통 호재하고 이제 정비 사업 이슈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지역도 굉장히 올해 작년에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쪽 지역 많이 봐야 된다고. 근데 계속 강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의왕시 같은 경우에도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지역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지금 소폭 전주보다 상승세가 조금 누그러지긴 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오산 같은 경우에도 요번 주에는 좀 강하게 치고 오는 모습인데, 오산에는 그 동탄을 지나서 일단 오산대역이나 이제 오산역 쪽으로 그 분당선이 이제 내려온다라는 제4차 국가철도망 그 발표안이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이게 뭐 아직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개발에 대한 기대감, 그게 미래의 가격이 지금 반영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오산, 자, 한 달 전쯤부터 제가 좀 유심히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지역들도 지금 상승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동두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파트가 굉장히 저렴한데, 사실 여기에 이제 교통 호재, 그러니까 뭐 확정되진 않았지만 일단 GTX 신호선과 관련해서 지금 사람들이 많은 기대감을 갖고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자, 이 지역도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동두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요 생현동이라든가 보산동 일대의 중심 요 아파트로 이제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요쪽 그 동두천동이라든가 요쪽 상패동 쪽으로 또 사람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지역 내에서 보면 이쪽이 지금 수요가 많이 몰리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이 많이 됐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쪽 일대로 지금 번지고 있는 양세가 펼쳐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동두천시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은계지구고요. 여기가 서해선이 지나가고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 시흥 대야역이라고 있습니다. 이 대야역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상승세가 좀 일어나고 있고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일단 이쪽 대야역에서 그 제4차 국가철도망 그 신구로선과 관련된 이슈가 있죠. 자, 그로 인해서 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쪽 일대에 일단 오래된 아파트가 있고요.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고, 또 시흥시 2030 계획에 의한 재개발 예정구역도 있습니다. 자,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좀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나타내고 있다. 자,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의왕시 제가 뭐 계속 제 영상은 남아 있으니까 작년부터 의왕시 뭐 계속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뭐 재개발 구역들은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자, 요즘의 트렌드를 조금 말씀드리면 이 의왕시 인동선과 관련해서 자, 이전보다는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 반영도 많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쪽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의왕시 같은 경우에는 교통환경 개선 기대감이 있는 또는 이 재건축 영향이 있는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자, 몇몇 지역 지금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지역들도 있고, 또한 그 작년에 제가 임장 다녀왔던 지역들이 있어요. 그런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최근 상승을 많이 했다. 자, 그런 특징이 있고요. 그래서 교통호재와 재건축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산본 1기 신도시고 여기가 평촌 1기 신도시죠. 1기 신도시도 많이 올라갔는데 지금 산본 같은 경우에는 다른 1기 신도시에 비해서 그래도 저평가되어 있고 좀 저렴했던 지역이에요. 근데 이 지역도 상승을 안 하지는 않았어요. 상승을 하기도 했고, 또 제가 이쪽 일대 얘기도 많이 언급을 했고, 또 리모델링과 관련해서 얘기도 많이 드렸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군포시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 추진 기대감이 있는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상승세가 있고요. 당연히 이 지역은 그런 쪽으로 좀 포커스를 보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실수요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왜? 지금은 사실 뭐 내가 거주 목적뿐만 아니라 투자 목적을 생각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내가 이쪽 일대에서 그래도 뭔가를 본다, 그러니까 뭔가 변동성 있는 걸 좀 찾고 싶다 그러면 이쪽 일대는 일단 리모델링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임이 있는 아파트 단지나 좀 예상이 되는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일대가 오산이고요. 여기가 이제 화성, 동탄 1기, 2기 신도시가 있는 지역인데, 이쪽 오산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분당선과 관련된 이슈가 있죠. 자, 이쪽 해당 지역에 그 내산미동이라고 있습니다. 이 내산미동 인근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일단 이쪽에 최근 분양과 관련된 이슈가 있는 아파트가 있죠. 그쪽 일대가 내산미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그 지금 안산이라는 지역인데요. 자, 안산 같은 경우에는 뭐 서해선도 있고 4호선도 있고요. 수인분당선 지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초지역에 이제 KTX, 그리고 이제 신안산선이 이 초지역과 선부역, 달미역 쪽으로, 또 이제 중앙역에서 성포역 쪽으로 해서 이제 광명역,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여의도까지 가게 되죠.
자, 지금 앞으로 이 초지역 같은 경우에는 메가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탈바꿈하기 때문에 일단 많은 변화가 앞으로도 있을 것 같은 지역이고요. 자, 이쪽 일단 초지동, 이 초지역 주변으로 이제 신축 아파트든 또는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든 또는 구축 아파트든 지금 모든 아파트가 좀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이 매도자 좀 우위 시장이 지금 바로 안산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그래도 가격이 좀 많이 오르기는 했는데, 뭐 여기만 오른 건 아니죠. 자, 그런 가격 상승에 따른 부담감. 자, 매수세가 전보다 줄기는 했지만, 일단 매물이, 자, 매물 숫자에 비해서 일단 수요가 더 많다. 자, 이렇게 좀 탐색하는 사람들이 많다. 자, 그 지역이 이제 안산이고요. 그래서 이제 매도 우위로 시장이 유지가 되고 있는 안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구축, 신축 할 것 없이 이 교통 호재로 인한 또는 정비사업 이슈와 관련된 자, 지역 단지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상승세가 유지되고 있는 안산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